손님이 집에 왔을 때 꼬리를 흔들며 반기는 아이도 있지만 짖고 뛰어다니며 예민해지는 아이들도 많죠. 강아지에게 처음 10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시간 동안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 하루 종일 스트레스가 쌓일 수도 있고 반대로 편안하게 손님을 받아들일 수도 있어요. 오늘은 강아지의 긴장을 풀어주는 첫 10분 매뉴얼 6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추석처럼 손님이 많이 오는 날 강아지 입장에서는 집이 갑자기 낯설게 느껴질 수 있어요. 평소에는 조용하고 익숙했던 거실이 어느 순간 사람들의 발자국 소리와 웃음소리, 음식 냄새로 가득 차버리죠. 우리 눈에는 반가운 풍경일 수 있지만 강아지에게는 내 집이 아닌 것 같다 하는 낯선 공간이 되는 거예요. 이럴 때 강아지가 제일 먼저 찾는 게 바로 숨을 곳인데요. 소파 밑이나 방구석, 심지어 옷장 안에 들어가서 꼼짝도 안 하고 있는 모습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이건 단순히 삐쳐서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상황이 무섭고 불안해 잠시 안전한 데서 숨고 싶어 라는 마음이에요. 강아지가 긴장을 하면 몸에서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오는데요. 심장이 빨리 뛰고 호흡이 가빠지면서 본능적으로 조용하고 안전한 곳을 찾게 되는 거죠. 우리가 시끄럽고 복잡한 명절날 잠깐 안방에 들어가서 문 닫고 한숨 돌리는 것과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보통은 강아지가 구석에 숨으면 곧 나오겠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거나 거기 들어가지 마 하고 억지로 꺼내는 경우가 있는데요. 하지만 이건 아이의 작은 안전망을 빼앗는 거예요. 오히려 불안을 더 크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손님이 오기 전에 강아지가 스스로 들어가 쉴 수 있는 안전 공간을 꼭 마련해 주세요. 방 한쪽에 푹신한 쿠션이나 담요를 두고 평소 좋아하는 장난감이나 물그릇을 함께 두거나 kennel이나 작은 텐트형 하우스를 준비해주면 안정감을 느낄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여기선 아무도 나를 건드리지 않는다는 경험을 주는 거예요. 아이에게 그 공간은 단순한 구석이 아니라 세상에서 가장 편안한 쉼터가 될 수 있어요. 손님이 오기 30분 전쯤 가볍게 산책을 다녀오거나 간단한 놀이를 해서 에너지를 조금 빼주고 이 안전 공간에 들여보내면 몸과 마음이 한결 차분해져서 손님을 맞이할 수 있어요. 결국 강아지가 숨는 행동은 변덕이 아니라 지금은 나를 지켜줘 라는 도움 요청 신호예요. 이 마음을 존중해주면 손님이 많아도 훨씬 덜 불안해하고 나중엔 사람들과도 더 편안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손님이 집에 들어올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장면이 있죠. 현관문이 열리자마자 강아지가 뛰어나가고 손님들은 반갑다고 아이고 예쁘다 하면서 손을 내밀고 머리를 쓰다듬는 모습이요. 보호자분들도 속으로 얘가 사회성이 좀 부족하지 않나 하면서 일부러 아이를 앞으로 밀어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 순간 강아지한테는 엄청난 긴장감이 몰려오고 있어요. 갑자기 낯선 냄새, 큰 목소리, 빠른 손짓이 한꺼번에 쏟아지니까 아이 입장에서는 마치 모르는 사람들이 자기 집에 우르르 들어와 얼굴을 들이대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이럴 때 강아지가 귀를 뒤로 젖히거나 혀로 입술을 자꾸 핥고 눈을 살짝 흰자위가 보이게 굴리는 모습, 또는 몸을 뒤로 빼거나 우리 다리 뒤로 숨어버리는 모습을 보인다면 나 아직 준비가 안 됐어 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왜 이렇게 겁이 많아 라고 오해하시죠. 강아지가 낯선 자극에 노출되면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심장박동이 빨라지고 호흡이 거칠어지는데요. 이때 만약 억지로 인사를 시키면 그 긴장이 더 커져서 스트레스가 배로 쌓이게 돼요. 반대로 처음 10분 정도만 조용히 무시해주면 호르몬 수치가 안정되고 스스로 천천히 적응할 수 있어요. 미국 애견협회에서는 이걸 첫 10분 룰이라고 강조해요. 손님이 들어왔을 때 가장 좋은 방법은 아예 무시하는 거예요. 눈도 마주치지 않고 손도 내밀지 않고 그냥 강아지가 없는 듯 행동하는 거죠. 강아지가 스스로 다가올 때까지 기다려주는 거예요. 처음엔 손님들도 어색할 수 있지만 얘는 처음엔 적응 시간이 필요해요. 조금만 기다리면 금방 다가와요 라고 말해주면 손님들도 이해하고 협조해 주실 거예요. 손님이 들어오는 첫 순간에 인사를 강요하지 않는 것, 이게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강아지의 마음을 존중하고 긴장을 풀어주는 최고의 방법이에요. 강아지에게 세상은 눈보다 코로 먼저 다가오는데요. 우리가 누군가를 처음 만날 때 얼굴과 표정으로 상대를 파악하듯 강아지는 냄새로 상대를 기억하고 안전한지 아닌지를 판단해요. 그래서 손님이 집에 들어오면 시각보다 먼저 냄새로 탐색하는 시간이 꼭 필요해요. 보통은 손님이 들어오자마자 손을 내밀면서 아이고 예쁘다 냄새 맡아봐 하고 들이미시는데 사실 이건 강아지에게 꽤 부담스러운 행동이에요. 특히 위에서 아래로 손이 내려오는 건 위협처럼 느껴질 수 있으니 주의해 주세요. 손님은 가만히 앉아서 손을 무릎이나 옆에 편안히 두시고 강아지가 스스로 다가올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그럼 강아지가 호기심이 생기면 천천히 다가와 바지자락이나 손등 냄새를 맡게 돼요. 이때 절대 재촉하지 말고 그냥 냄새 맡는 걸 허용해 주세요. 강아지가 낯선 냄새에 익숙해지려면 보통 몇 분 정도가 걸리는데 처음에는 살짝 킁킁거리다 물러나고 다시 다가오기를 반복할 수도 있어요. 이건 아직 좀 긴장되지만 궁금하긴 해 라는 마음의 표현이에요. 보호자가 지켜보기엔 답답할 수 있지만 이 과정을 존중해주는 게 적응을 빠르게 해주는 방법이에요. 강아지의 후각은 사람보다 약 10,000배에서 많게는 10만 배까지 발달해 있어요. 강아지는 냄새를 통해 사람의 기분, 건강 상태, 심지어 최근에 먹은 음식까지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냄새를 충분히 맡아야 아, 이 사람은 위험하지 않아 라는 확신을 갖게 되는 거죠. 그런데 강아지가 냄새를 맡다가 갑자기 하품을 하거나 고개를 옆으로 돌리거나 뒤로 살짝 물러난다면 이건 아직은 조금 부담스러워요 라는 신호예요. 이때 억지로 만지면 강아지는 불안이 더 커지고 더 긴장할 수 있어요. 손님이 왔을 때 냄새로 인사를 먼저 허락하는 것이 강아지에게는 아, 괜찮은 사람이구나 하고 마음의 문을 훨씬 더 빨리 열게 합니다. 손님이 집에 들어오면 제일 먼저 들리는 소리, 바로 강아지의 왈왈 짖는 소리일 때 많으시죠? 어떤 아이는 꼬리를 세차게 흔들면서 뛰어오르고 또 어떤 아이는 낯선 사람 앞에서 크게 짖으면서 경계하기도 해요. 이때 보호자분들이 두 가지 실수를 하실 수 있는데요. 첫째는 조용히 해 하면서 갑자기 큰 소리로 혼내는 것. 둘째는 반대로 괜찮아 괜찮아 하면서 안아서 과하게 달래는 것. 하지만 사실 두 가지 다 강아지의 긴장을 풀어주는 데는 도움이 되지 않아요. 강아지가 크게 짖는 이유는 대부분 단순합니다. 낯선 사람이 나타났어. 내가 지켜야 해. 혹은 와, 신기하다. 너무 반가워서 어쩔 줄 모르겠어. 이렇게 두 가지 감정이 섞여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우리가 소리를 지르며 혼내면 강아지는 보호자도 같이 흥분했네, 뭔가 더 위험한가 봐 라고 생각하면서 결국 더 크게 짖거나 불안해질 수 있어요. 반대로 과도하게 안아주고 달래면 아, 내가 짖으니까 보호자가 반응해주네, 이게 맞구나 하고 배워버릴 수 있어요. 가장 좋은 방법은 차분한 반응이에요. 말투는 낮게, 동작은 천천히, 강아지가 짖을 때 보호자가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손님에게는 잠시 눈을 마주치지 말고 조용히 자리에 앉아 계시라고 부탁하세요. 보호자는 강아지 쪽을 크게 쳐다보지 말고 차분히 등을 돌리거나 필요하다면 미리 준비한 안전공간으로 유도해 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건 강아지가 스스로 진정할 기회를 주는 것이에요. 숨을 크게 몰아쉬다가 조금씩 속도가 느려지고 꼬리가 천천히 내려오면 이제 마음이 가라앉고 있다는 신호예요. 그 순간을 기다려주는 게 필요합니다. 강아지가 흥분하거나 두려움을 느끼면 아드레날린과 코르티솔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급격히 올라가는데요. 이게 가라앉는데 보통 몇 분 정도 걸려요. 우리가 그 시간 동안 차분하게 있어주면 강아지의 호르몬 수치가 점점 안정되면서 행동도 자연스럽게 진정돼요. 짖다가 잠깐 고개를 돌리거나 하품을 하고 바닥 냄새를 킁킁 맡는 행동, 이건 이제 조금 진정하고 싶어요 라는 표시일 수 있어요. 그 순간에 또 손님이 다가오거나 보호자가 말을 크게 하면 다시 흥분이 올라가요. 그래서 작은 진정 신호를 발견했을 때 그대로 두고 기다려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짖음이나 흥분에는 혼내지도 과하게 달래지도 말고 보호자가 먼저 차분한 태도를 보여주는 것. 그게 강아지에게 괜찮아, 여긴 안전해 라는 가장 확실한 메시지가 됩니다. 강아지가 조금 진정되고 이제 숨을 고르기 시작했다면 그 다음은 그 순간을 긍정적인 경험으로 연결해주는 게 좋아요. 바로 간단한 간식 활용이죠. 보통은 짖고 흥분한 직후에 간식을 주면 짜증내면 보상받네 하고 오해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핵심은 언제 주느냐에 있어요. 강아지가 흥분해서 짖고 있을 때 간식을 주는 게 아니라 스스로 자리를 잡고 앉는다든지 꼬리가 살짝 내려오면서 조용해진다든지, 즉 차분한 행동이 나타나는 순간에 작은 간식을 건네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강아지는 아, 이렇게 차분히 있으면 좋은 일이 생기는구나 하고 배우게 돼요. 여기서 간식은 아주 소량이면 충분해요. 작고 부드럽게 씹을 수 있는 간식을 손바닥에 올려주거나 바닥에 살짝 떨어뜨려주는 정도가 좋아요. 강아지 눈을 보면서 길게 쓰다듬거나 과하게 반응하지 말고 간식을 툭 하고 주고 아무 일 없다는 듯 지나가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강아지는 과거 경험을 토대로 학습하는 동물이기 때문에 차분한 상태는 보상이라는 연결이 반복되면 앞으로도 손님이 올 때 스스로 진정하려는 행동을 더 빨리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강아지가 흥분해서 점프하거나 손님에게 달려드는 순간에 간식으로 주의를 돌리려고 하면 겉으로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도 사실은 점프하면 간식이 나온다고 학습될 수 있어요. 꼭 조용히 앉아있거나 차분히 대기하는 모습이 보일 때만 보상을 주는 게 중요합니다. 또 한 가지 팁은 손님에게도 간식을 미리 조금 나눠주는 것이에요. 강아지가 진정한 순간 손님이 간식을 조용히 바닥에 놓아주면 낯선 사람이 무섭지 않네? 오히려 좋은 걸 주네? 라는 긍정 경험으로 연결돼요. 이건 강아지가 낯선 사람을 신뢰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결국 작은 간식 하나가 단순한 먹을거리가 아니라 강아지에게는 세상에 대한 긍정적인 신호가 될 수 있어요. 추석처럼 많은 손님이 오가는 날, 이 간단한 습관 하나가 아이의 스트레스를 훨씬 줄여주고 손님과 강아지가 함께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가장 따뜻한 다리가 되어줄 겁니다. 추석처럼 집안이 시끌벅적할 땐 우리 강아지가 손님들 사이에서 즐겁게 어울리길 기대하는 마음, 보호자라면 누구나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모든 강아지가 사람 많은 분위기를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 어떤 아이는 낯선 손님 사이에서 신나게 관심을 받는 걸 즐기지만 또 어떤 아이는 조용히 구석에 앉아 있거나 아예 자기 방으로 들어가 쉬는 걸 더 편안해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강아지가 무엇을 선택했는지 존중해 주는 것이에요. 강아지에게는 거리 유지라는 자기 방어 본능이 있는데요. 스트레스나 불안이 올라가면 스스로 거리를 두어 마음을 안정시키려 해요. 그런데 보호자가 괜찮아, 인사해 하며 억지로 끌어내면 강아지는 선택권을 빼앗겼다고 느끼고 불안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심하면 방어적인 으르렁이나 돌발 행동으로 이어지기도 해요.
아이를 억지로 참여시키지 말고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공간을 열어주세요. 거실과 연결된 방문을 살짝 열어두거나 미리 마련해둔 안전공간으로 갈 수 있게 하는 거죠. 그리고 강아지가 그곳에 들어가면 왜 저기 들어가 있어, 이리 와 하고 불러내지 말고 거기서 쉴 수 있도록 지켜봐 주세요. 이건 단순히 배려 차원이 아니라 신뢰를 쌓는 과정이에요. 강아지가 내가 불편할 땐 언제든 물러날 수 있구나, 보호자가 내 선택을 존중해 주는구나 라고 느끼면 오히려 이후에는 스스로 더 빨리 나와 손님들에게 다가가기도 합니다. 강제로 끌려 나오는 경험은 불안만 남기지만 스스로 나올 수 있는 경험은 호기심과 자신감을 키워주거든요. 결국 추석 같은 큰 모임에서 가장 중요한 건 강아지가 내가 선택할 수 있다는 걸 느끼게 해주는 거예요. 그 작은 존중이 아이의 스트레스를 크게 줄이고 보호자와의 신뢰를 더욱 깊게 만들어줍니다. 오늘은 손님이 많은 추석 강아지 스트레스를 줄이는 첫 10분 매뉴얼을 알려드렸습니다. 안전한 공간 마련하기, 인사 강요하지 않기, 냄새로 적응하기, 흥분엔 차분히 반응하기, 간식으로 긍정 연결하기, 아이의 선택 존중하기, 이 6가지만 지켜도 손님이 많은 날 강아지가 받는 스트레스는 크게 줄어듭니다. 처음 10분, 보호자의 작은 배려가 아이의 하루 전체를 편안하게 만들어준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앞으로도 반려견의 마음을 더 깊이 이해하고 문제 행동을 예방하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두시면 다음 영상이 올라올 때 놓치지 않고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럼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반려생활 되세요. 감사합니다.